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팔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거리에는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시온의 영광과 회복에 관한 그런 말씀입니다. 어, 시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시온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시온은 예루살렘 남서쪽에 해발 칠백육십오 미터의 언덕을 말한다고 합니다. 다윗이 여부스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그곳을 빼앗, 빼앗고 거기 이름을 다윗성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 그 성을 다윗성을 시온이라고 어, 부르게 됩니다. 근데 이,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은 어, 이삭이 어, 전에 모리아 산에서 어, 자기 아들 이삭을 제물로 하나님께 바치잖아요. 근데 그 모리아 산 어, 이삭을 바쳤던 그곳이 바로 어, 이곳 그 시온, 시온산 어, 바로 다윗성이라고 어, 부릅니다. 또 이곳이 어떤 곳이냐? 어, 다윗이 어, 인구 조사를 하는 그 죄를 범하게 되잖아요. 전국적으로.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어, 다윗에게 분노를 하시고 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다윗이 어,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어, 제물을 드리죠. 그러는 그 제사를 드리는데 어, 아라우나라는 사람의 타작마당을 사서 거기서 제단을 쌓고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어, 바로 또 그곳도 어, 바로 오늘 말한, 말씀드리는 그 시온, 시온산 거기입니다. 후일에 이제 그, 그곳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다가 솔로몬이 어, 성전을 짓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어, 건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형적으로 그러니까 성전산, 어, 지금 어, 성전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게 어, 이슬람, 이슬람의 황금사원이 세워져 있는 곳이 성전산입니다. 거기 성전산이 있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시온산 이렇게 좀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구분되기도 하고, 아니면 그 예루살렘 전체를 시온성이라고, 시온성이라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근데 나중에 오늘 말씀한 그 본문에 나온 것처럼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전체를 나타내는 말로 쓰여졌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내가 시온을 위하여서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을 위해서 질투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질투 잘하세요? 질투는 보통 어떤 때 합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좀 별로 이렇게 어? 안 좋게 이렇게 한다 그러면 좀 질투가 되잖아요. 어, 뭐 그 서로 이제 사귀고 있는데 그 사람이 다른 남자하고 같이 막 다니고 뭐 한다 그러면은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질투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 이 시온성을 향해서 질투한다는 것은 시온성이 어, 이 시온성에 거하는 백성들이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절하고 그런 것을 해서 거기에 대한 그런 질투하는 마음이 들었는데, 어, 여기서는 사랑한, 사랑하는 마음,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그 갖는 뜨거운 관심을, 관심에 관한 어, 그런 것, 이것이 원어적인 그런 뜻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당신의 백성에게 대한 그런 끈, 끊임없는 관심과 뜨거운 사랑, 이것을 어, 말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한다. 이것은 어, 거기 사랑, 사랑하는 백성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사랑함으로써 어, 관심을 갖는 건데, 또한 거기에 있는 악이, 악한 것들, 그 다음에 대적자들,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예루살렘 성을 회파시킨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분노함을 갖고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뜨거운, 그러니까 원래 의미적으로는 불탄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 질투한다는 것이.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신 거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해서는 사랑함으로써 끝없는 관심을 갖고 계신 것이고, 거기에 대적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정말 불타는 듯한 그런 분노의 마음을 갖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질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오늘 시온에 돌아오서 다시 예루살렘에 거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다시 내가 회복되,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리라. 이곳에 그 파괴되었고 망하였던 이 예루살렘에 내가 다시 돌아와서 이곳에 영광스러운 곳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곳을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 진리의 성읍은 어떤 것입니까? 진리의 성읍은 어, 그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하고 어, 충성을 다하는 곳, 이게 진리의 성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리라는 것이 참된 것을 얘기하잖아요. 거짓된 것이 있지 않고 참된 것이 있는 것이 바로 진리의 성읍입니다. 어, 그리고 성산, 성산을, 성산은 거룩한 산을 얘기하잖아요. 거룩한 산. 이것은 어, 하나님의 계신 곳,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바로 어, 거룩한 성산이고, 어, 더럽혀지, 그러니까 더럽혀지지 않는 곳, 이것이 바로 성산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 이 상태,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때부터 비로소 이곳이 어, 거룩한 곳이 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땅 시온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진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 절 말씀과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거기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들이 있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어, 젊은 사람들도 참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늙은 남자와 늙은 여자가 지팡이 짚고 다닌다. 그게 뭐 좋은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무슨, 무슨 말씀이냐면은 전쟁이 없어서, 그동안에는 예루살렘에 수많은 전쟁들이 있어가지고 예루살렘 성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어, 젊은 사람들이 정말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죽었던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이고, 그곳에서 학살당했던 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인데, 그곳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나이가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 어려운 일, 환난이나 핍박이나 전쟁 같은 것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죽은 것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어, 나이가 들어서 지팡이를 짚고 다닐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그 성이 평화롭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성읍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서 뛰놀리라, 이렇게 하는 것은 물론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 어린아이들이 많이 어, 생겨나게 됐고, 베이비 붐이 일어나서 어, 그 땅에 많은 어린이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많다는 것은 미래, 미래가 있다는 것이죠. 미래가 있고 어, 이것이 어, 정말 하나님께서 어, 함께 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는 그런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이 되겠다. 이것이 바로 어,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어, 지금 이 시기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어, 성전 건축을 어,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과연 그런 때가 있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어, 수난을 당하고 어, 많은 나라 어, 헬라에서 쳐들어오고 또, 또한 로마의 어, 식민지가 되고 그 어려운 일을 계속 당했습니다. 그리고 마, 결국에는 어, 칠십 년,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티투스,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어, 무너져 버립니다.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것처럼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예루살렘 성이. 그러니까 이렇게 예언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그런 때가 없었다는 것이죠. 예루살렘 성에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이후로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세계 각국으로 흩어졌습니다. 다, 다 흩어져가지고 뿔뿔 흩어져서 정말 힘들게 살아고 어, 정말 기적적으로 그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지금 어, 이스라엘에 어, 천구백사십팔 년에 다시 한번 모여져서 나라가 세워지고 건국이 되어진 것. 정말 이것은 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천 년 동안 나라가 없이 떠, 떠돌아다니던 그 어, 민족들, 그 백성들이 어, 다시 나라를 찾게 된다는 것은 정말 어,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일은 있지 않았었죠. 많은 사람들이 평화롭고 어, 전쟁이 없는 그런 상태. 어, 그것은 어, 결국에는 어, 종말론적인 그런 예언을 말씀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어, 마지막 때에 어, 회복되어지고 어, 하나님께서 축복을 내리셔서 그곳이 그런 아름다운 땅이 되겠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음, 김종철 감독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은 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런 곳에서 어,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어, 쓰던 그런 작가예요. 방송 작가. 어, 이분이 쓴 그, 그, 그 진행한 그런 작품들이 어떤 거냐면 케이비에스 빅쇼, 지구촌 파노라마, 호기심 천국, 이문세의 사이언스 피크, 사이언스 파크, 기쁜 우리 토요일 등 그러니까 주말 버라이어티 이런 프로그램의 작가로 이십오 년간을 어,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스라엘을 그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자주 그곳에 갔어요. 그래서 한 사십여 차례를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어, 그렇게 하면서 그곳에서 어, 다시 불고 있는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한 것, 그것에 대한 것을 관심을 갖고 그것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어, 우리가 우리처럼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 그래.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정도 되는데 그 사람들을 메시아, Messianic Jew라고 그래요. 메시아, 예수님을 그 메시아이기 때문에 Messianic Jew, 유대인, 그래서 Messianic Jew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어, 자연적인 상태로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현재, 현재도 지금 메시아, 예수님이 아닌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인데, 어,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정말 환상을 보여주시기도 하시고 꿈에 나타나기도 하셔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둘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김종철 작가가 어, 그 내용을 어, 쓴 것이 어, 다큐멘터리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화가 제목이 회복이라는 영화입니다. 회복. 그래서 이 영화는 어, 지금 뭐 유튜브나 이런 데 치면은 볼 수가 있는 그런 영화예요. 근데 이 김종철 감독이 회복과 두 번째 영화 용서, 그리고 세 번째 영화 제삼 성전이라는 영화를 어, 차례대로 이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어, 제삼 성전이라는 것을 어, 십이월 달에 우리나라에서 개봉했어요. 근데 제가 어, 작년 가을 학기에 어, 요한계시록 강의를 했는데 어, 끝나는 시점하고 비슷하게 맞아가지고 제가 몇 분을 같이 모시고서 그것을 보러 간 적이 있어요. 어, 이 제삼 성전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간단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 성전이 세 번에, 두 번에 걸쳐서 지금까지 지어졌어요. 첫 번째는 누구에 의해서 지어졌죠? 솔로몬이 지었죠. 솔로몬이 첫 번째 성전을 지었고, 어, 두 번째 성전은 지금 오늘 지금 이 시점에 나오는 어, 그 스룹바벨이라는 분이 바벨론에서 갔다 온 뒤에 총독이 되어서 어, 그 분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새로운 성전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어, 성전이 많이 허물어지고 뭐 헬라 때 그렇게 됐는데, 나중에 헤롯 왕이 다시 그, 그, 그 스룹바벨 성전을 다시 개축을 합니다. 증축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크고 화려하게 다시 만드는데, 헤롯이 지은 성전을 제삼 성전이라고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원래 있던 그 성전에다가 어, 거기 좀 확장을 해서 그렇게 지은 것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독립을 한 이후에 다시 성전을 지으려고 좀 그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남아있는 것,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것은 성전의 터만 남아있어, 성벽에 터만 남아있어가지고 통곡의 벽이라고 해서 거기서 그 벽을, 벽을 붙잡고서 기도하고 그런 것을 많이 우리가 보잖아요. 근데 이 유대인들이 원하는 것은 다시 한번 성전을 짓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 희생제사, 그 사람들은 어, 희생제사를 통해서 죄 씻음을 받는다고 아직도 믿고 있기 때문에 희생제사를 드릴 장소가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어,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 지금 아까 제가 시온에 대해서 말하면서 모리아산, 이삭을 그 모리아산에서 바쳤다고 했는데 그 자리, 어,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져 있던, 어, 옛날에 성전을 세웠던 그런 곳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곳에 어, 지금 뭐가 세워져 있습니까? 예, 이슬람의 황금돔 사원이 세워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성전을 세우려면은 그 사원을 폭파시켜버리고 거기에다 성전을 세워야 되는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황금돔 사원은 어, 모든 그 이슬람권 그 사람들에게는 거룩한 성지예요, 성지. 어, 메카와 더불어서 양대 성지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성지를 어, 가, 한번 가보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정말 그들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곳이 바로 황금돔 사원인데, 그것을 폭파시켜버리고 거기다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중동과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삼 차 대전이 벌어지는 것이죠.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영화를 쓴 것이에요. 근데 어, 유대인들이 지금 모든 것을 다 준비해놓고, 그러니까 모든 유대인들이 그런 것은 아니고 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으려는 그런 사람들이 어, 그룹들이 있는데 준비를 다 해놓고 있어요. 성경에 나온 그런 것들, 성전에 들어갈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 뭐 악기라든지 거기 보면 십편금이라고 나오는데 그 줄이 열 줄 달려 있는 그런 어, 그 하프같이 생긴 그런 악기들 이런 것, 그다음에 그다음에 어, 촛대 같은 거, 여러 가지 이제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기물들을 벌써 다 만들어 놨어요. 그 사람들이 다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어, 또 뭐가 있느냐면 그 황금 송아지라는 것이 있어야 된대. 그러니까 황금 송아지의 그 털을 가지고 그것을 태워서 불태워서 그것으로 어, 손을 씻는 그런 어, 물, 그것을 만든다고 그래요. 근데 그 황금 송아지는 거의 지금까지 나타나지가 않았었는데 어, 붉은 붉은 암소, 붉은 암소의 이제 송아지인데 그것이 최근에 어, 몇 마리가 발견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제삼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모든 조건들이 하나하나 이제 들어가고. 근데 성전 안에 뭐가 있었어요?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는데 법궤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법궤는 지금 사라졌잖아요. 근데 어, 그 영화에서는 그렇게 나옵니다. 그 법궤가 어, 나중에 예루, 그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때 그 지하에다가 미로를 모르게 만들어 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어, 요시야 왕 때 어, 법궤를 그쪽으로 옮겨놨다. 나중에 나라가 혹시라도 잘못될까봐 옮겨놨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법궤를 어, 지금 사실은 어, 법궤까지 접근을 하지 못했는데 사람 그 여러 가지 이제 조사를 통해서 법궤가 지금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있는 그 그곳에 어, 법궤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발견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스라엘 정부에서 그곳으로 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법궤를 발견하고 이제 그게 진척이 되면은 잘못되면 크게 이제 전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위험성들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그걸 하지 못하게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근데 현재 지금 어, 그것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산헤드린, 어, 예수님이 계실 당시에 있었던 그 산헤드린 칠십일 명의 랍비들로 구성된 그 산헤드린이 어, 그 이천오 년도에 어, 다시 설, 그 설립, 재설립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여러 가지 세계적인 그런 어, 홍보 운동도 벌이면서 모금도 하면서 여러 가지 모든 어, 과정이 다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모든 것이 다 되, 되어 있고 이제 오케이만 떨어지면 성전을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황금돔 사원이 문제죠. 그래서 근데 어, 그 장소가 과연 황금돔 사원이 맞느냐, 거기에 대해서 좀 논란이 있어요. 황금돔 사원일 수도 있고 어, 그 옆에 있는 아까 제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다가 어, 세웠, 예루살렘 성전을 세웠다고 하는데 위치가 조금 다르다고. 그러니까 지금 황금돔 사원이 있는 곳은 어, 이삭이 모리아산에 제, 어, 제사를 지낸 곳이고 그 옆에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예루살렘 성전을 원래는 건축했었다. 그래서 황금돔 사원을 그곳에 놓고 그 옆에다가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지금 어, 건축을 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어, 지금 역사적으로 어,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지고 어, 그런 상태에 와 있습니다. 그 제삼 성전이라는 그 영화를 만든 김종철 감독은 왜 이 영화를 만들었느냐? 지금 우리가 어느 때를 살아가고 있느냐? 종말론적인 그런 시점으로 봤을 때 어느 때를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만들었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어, 성전이 건축되어지면은 성경에 나온 예언에는 어, 적그리스도가 성전을 어, 지을 수 있도록, 예루살렘 성전을 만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역할을 하고 나중에는 거기서 앉아서 어, 세계를 어, 좌지우지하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뭐, 뭐 학자에 따라서 다르게 보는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마지막 때가 다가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뭐 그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것은 우리가 어, 뭐 기도하면서 분별해야 되는 것이고, 어, 제가 이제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가 예루살렘, 그 최종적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회복하게 될 그 예루살렘 최종적인 새하늘과 새 땅, 그것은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이지만 어, 교회가 어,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이 땅에 새로운 예루살렘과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하도록 교회에 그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어, 거룩한 곳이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진리의 성읍이라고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어, 예수님의 말씀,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가 거짓에 치우치지 않는 것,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어, 거룩한 성, 성산이라는 것은 구별된다는, 거룩함이라는 것은 구별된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어, 다른 사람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어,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드리실 공동기도문 봉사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부어주옵소서. 교회 안의 작은 교회들을 넉넉하게 축복하옵소서.
사회의 약자를 끌어안는 신앙적 어머니 공동체, 소외된 계층을 돌아보는 사회적 희망의 공동체, 올바른 가치를 살아내는 정신적 공의의 공동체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여기 있어 지역사회와 시대가 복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이 미국 메갈렌 장로교회 달라스 연합교회 말씀 집회에 능력을 더하소서. 권사의 사순절 기도회로 모이는 권사님들의 영육이 강건케 하소서. 전도 폭발 훈련에 참여하는 성도들이 영혼 구원의 열정을 갖게 하소서. 제자반 삼 기 목요반에 참여하는 성도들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게 하소서. 같이 기도드리시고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소원 주님께 아뢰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주님 말씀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가지고 이 땅에서 아버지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 하여 주옵소서. 부모에 대한 세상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